어, 엄마.
잘 지내고 있어, 우리 딸.
응, 뭐.
이번 주엔 집에 올 수 있어?
나 이번 주에 면접 있어서 못 가. 미안해. 엄마는 학원 늦어서 끊는다.
딸, 화이팅!
저는 취업 준비생이고요.
배울 수 있고
경제적으로나
저희랑 잘 맞다고 생각하시는
인력을 구하고 싶어서 이 자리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Looked into the music, dangling to the beat, smiling to some strangers, swinging on my feet.
졸업 예정자였었는데 업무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업무에 대한 이해도 이런 걸 높이기 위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Just follow me, baby.
여러 경로로 해서 아르바이트생이나 아니면 직원분들을 채용할 수 있는 경우는 많지만 이렇게 직접 만남의 장소에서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된 사람을 구하고 싶어서 이 자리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Inner vibes, our keys are locked and our hearts go wild. Down the dark, just feel my eyes. I love the taste of my moonshine.
두 명이 이렇게 얼굴이 환하게 보였는데 그 두 분이 저희 면접장에 오셨더라고요. 저희가 인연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공시생 생활을 제가 이제 장기간에 했었습니다. 사회인으로서의 이제 첫걸음을 내딛는 부분에서 자양분이 될 수 있는.
미리 갈 길을 정해놓은 사람들은 빨리 정해서 갈 수가 있는데 아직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은
Afterwards, grew strong like my love.
굉장히 지인들 위주로 같이 하게 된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공개 채용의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연이 없었던 친구들을 만나서 시야가 더 넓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지도 좀 더 확실해진 것 같아요.
Come on, baby, don't
YES!매칭! 화이팅! 청년은!
To dry no more.
사실 청년들이 일 경험이 다 처음이시다 보니까 힘든 점이나 서툰 점도 많으실 텐데
주기적으로 한두 달에 한 번씩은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 단순하게 그냥 보여지는 그런 행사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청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행사들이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다른 사업장들이랑 같이 모임을 한다는 것인데, 직무에 대해서 비교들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네트워크를 쌓을 수 있게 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간담회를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인적 자원 관리에 대한 장점도 있을 거고, 또 다른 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저희 쪽에 없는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서로에게 좀 시너지가 되는 간담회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대구에 남고 싶었는데 일자리가 많이 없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YES!매칭을 통해서 저도 성장하면서 회사도 함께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직접 현장에 들어가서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대구에도 이런 괜찮은 기업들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주변 친구들에게도 많이 알리고 싶어지는 마음이 큽니다.
아무래도 기업 입장에서는 고용을 할 때 인건비 부담이 상당하거든요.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희가 인건비 부담은 훨씬 더 적게 하고 기업에 더 좋은 인재들을 많이 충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수당을 받고 또 그 수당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대구에서 경험을 일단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자체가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경험을 해봐야지 굳이 서울이 아니라도 대구에서도 충분히 좋은 기업 내에서 일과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을 거고.
Yes! 크게 해야 돼요? 특이하게요? 개성 있게요? 다른 분들 어떻게 하셨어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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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매칭! Yes! Yes!